패배의 충격. <clears throat> 음, 석영. 레드님이 상파를 만개 나왔나? 아까.
빙빙바가 풀맵을 거예요, 근데.
아, 그래요?
예.
상파가, 상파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.
뭐, 모르겠어요. 누가 보건. 아무나 해주세요.
일단, 일단 그냥 이대로 막을게요. 왜냐하면 석영이 무조건 슈터 할 것 같아.
네. 제가,
일단 레드,
마이콜이다, 마이콜.
그럼 제가 성형 막으라는 거죠?
마이.
네. 일단 이렇게 막고 빙빙바가 일 번 보면 제가 그냥 빙빙바 막을게요. <clears throat>
네.
샤킬님이랑 나랑 바꿔. 아, 코너 막.
넵.
<clears throat>
화이팅!
샤프슈터네.
아싸, 잡으면 내 거. 호이! 여기요.
아이고, 씨, 겹쳐가지고.
어? 나뉘었어. 충격.
쏘지. <laughs> 네.
아, 이코님 잘 줬죠?
찰싹? 아, 이 점이누.
<laughs> 이 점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어쨌건
아까 편안하게 나 줬어도 이 점이었을 텐데.
넘겨. 넘겨야 돼.
삼 점 넣을 줄 알았어.
넘겨야 돼요. 빙빙바님 산, 한번 보시는 게 나아. 상파가 안 해. 어, 뭐야?
오, 드리블링 기잘싸.
와, 손 들고 있는데 얘들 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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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. 어, 와이 삼? 나이스.
<laughs>
개사기.
나이스.
Y구나, Y. 아씨. X인 줄 알았다. 막아줘야 돼.
어? 나 Y네?
이거, 이런 거, 서경이 이런 거 같이 좀 막아주셔야 돼요, 처음에. 아, 서경이래, 저기, 비질님.
저요? 오케이, 오케이.
예, 예, 볼 handler를 이렇게 같이 봐줘야 돼요. 지금도 이렇게 안 봐주면, 아이씨, 난 왜 이렇게 나가? 나이스.
가이 삼촌. 아, 키누, 체력이 없누. 영양소 회복 중. 나이스.
아, 이게 안 들어가?
나이스.
깜누.
쏘세요.
엘티, 엘티.
예, 예, 쏘, 쏘.
나이스.
<clears throat> 처음에 볼 handler 조금 같이, 같이 좀 막아주셔야 돼요, 이거. 처음에.
네.
까비.
잘 쏘누.
레드님 들어가세요. 레드님 커팅. 나이스.
뭔가 스피드하구만, 게임이. 자꾸. Nice. 칠십칠. 에이, 에이.
음, 아, 나이스.
못 막지.
역전! 원래 이기고 있었나?
음, 음, 원래 이기고 있었어요.
일 점 이거 있었어.
삼 초! 삼 초! 삼 초!
Nice.
나이스!
오.
비비.
봉쇄? 봉쇄?
<laughs>
오? 아, 늦었다, 내가. 미안. Nice, 우리 거다. Nice. 까비.
아, 이 퍼센트밖에 안
Putback을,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돌아왔는데.
putback을, putback을 안 찍었나 보다.
네, 막 거기 있어.
Nice.
저 조그만 게 저기 사이에서 잡누.
Nice.
리드하고 있구만.
아, 이 게임도 리바 길이 있어요?
아하. 이거 못 막네. 리바킬 없어요. 그냥 자기, 아, 그냥 box out 해야 되는 거야, 박스.
그쵸?
아, 죄송. 실패치네. Nice. 공격.
나이스.
어쩔 수 없어.
아니, 저거, 멍뭉진이 수비 잘하시는데? 비닐님 들어가실까요, 이거? 비닐님? 다시 리턴 안 되면.
삼 초 걸려요?
깜짝 놀래요. Nice.
안 돼!
아! 인사이드가 생긴다, 안 돼.
안 될 것 같으면 다시 저한테 리턴.
오케이.
그랬대. Nice. 비, 비, 비. 아, 늦었다. 뭐야? Nice. Nice.
와우, 손님 세 개. 손 세 개.
알고 있어. 아, 이게 삼 점을 막아야 돼가지고 막기가 좀 까다로워. Nice. 마, 어허.
아, 까비.
아, 떠줄 줄 알고 일부러 늦게 떠졌는데.
까비.
수비가 안 되노.
아, 이거 one shot, one shot. 야, 십사 초 할게, 십사 초. 십사 초에 moving top. 까비.
아, 깜누.
오! 오! 오!
<laughs> 스틸했노, 행복하노.
아, 내가 잡은지 뭐 계산
이 점 찍.
수비 능력치 존나 없는 게 저걸 스틸하네. 잘못됐, 게임이 잘못됐노. 와, 이게, 이게 된다고?
할 줄 알고 스틸했는데 너무 느리게 나오노.
석궁! 나이스!
나이스 패스.
네, 세점반, 세점반 됐습니다.
나이스 비, 일거 아니에요?
개파.
아, 일거 아니네.
아, 까비.
파울. 개대기. 칠십이. 석궁! 나이스! 아!
아, 못 참네. 아무도 없네.
이거 못 잡네. 까비, 까비.
잘 졌어요?
왜 수치가 낮아?
난 나를 믿었는데.
수치가 낮아서 그래. 네. 막았다, 이거. 아, 왜 나, 나, 씨. <laughs> 공이 왜 절로 가? 내가 잡은 줄 알았어. 아, 씨. 그래서 B 눌렀는데 나한테 있었어. 나이스.
나이스.
없다, 이거. 꾹! 아, 안 돼.
아, 형.
안 되겠다.
호각 건너야겠다.
그냥, 그냥 A, 일단 A. 아이고. 아, 이거 스틸 했으면 스틸 될 뻔했네.
끝까지. 나이스.
뭐야. <laughs> 난 그냥 뺏어버렸네.
뭐야, 오, 잘하는데?
오, 나이스.
깜짝이야. 뒤에서 올 줄 몰랐네.
백, 백코트 빠르노. 와, 겹쳤다, 씨.
오른쪽, 오른쪽.
피, 피 보소?
백업 해줘. 응, 나이스. 가졌어. 끝까지 봐줘.
네, 같이, 같이.
오른쪽에 있죠? Nice.
백차.
Nice, nice.
Good good.
이거, 이제, 이번 작은 저렇게 됐을 때 trapper 발동시키면 약간 피, 패스 미스.
깔끔하네요, 누.
나이스, 찔렸다.
나이스.
Nice.
나이스.
좆됐다. 씨발. <laughs> 아, 역전될 뻔했다. 어. 야, 너, 너, 너 왜 자꾸 여기 있냐? 아, 그니까 슈터, 그니까 슈터, 슈터 pick 좀 걸고 있어 줘봐.
센터가 잘하니까 백업 잘해.
나 돌파하게, 쏜. 왜 자꾸 이쪽으로 나 들어가. 같이 들어가려고 그래.
<laughs> 비눌러. <laughs> 넘어졌어. 아이고.
Nice.
못 받고. 아, 내 파울이에요.
아,
못 바꾼대.
레딘 들어가세요. Nice. 그러고 보니까 저기 쪽봉이네, 저. 석영인가? 아, 석영인데 저거 배지. 저, 저건 잘, 잘 챙겨놓은 배지.
샤프슈터야?
Nice.
나이스.
빙빙반이 너무 받고.
못 바꾸야.
<laughs> 받고 있어.
패스를 좀 하면 좋을 텐데.
너무 자신감 있네. Slashing에. 안 발릴 거라고 생각하네.
와, 창놈누. 저기 패스누. 버린 거는.
됐다. 막은데? 와! 아이, 개새끼야.
어, 뭐야.
아이고.
잘하네.
아이고. Nice. 에이. 이거 X 그냥 X 쪽, X 쪽, X 쪽, S 쪽, S, 자, X! 아. 아, 이거, 씨. X예요. 사키 비닐.
아, 저 X예요?
네네.
아, 쏘리, 쏘리.
니꾼 와.
자기, 아이씨.
어, 진짜.
죄송해요.
잡빙 아니야, 어디?
X, X. 비닐님이 X고, 제가, 아, 이끈이 Y.
음, 아, 이꾸님, 이꾸님이 Y구나.
그러니까 한 번씩 확인한, 자기가 뭘로 들어갔는지 보시면 돼요.
네네.
그러니까 자기가 삼 번이면 X고요. 어, 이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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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꾼. 어, 뭐야? 오, 턴오버 할 뻔했다.
손님이 pick을 안 걸어줘요.
아, 그러니까, 쏘 왜 pick을 안 걸어, 쟤. 쟤 우리 슈터야. 들어가, 들어가.
저 빔. 늦었죠.
이거 비닐님 들어가면 돼, 비닐. 아이고, 다시. Nice.
Nice. Nice.
삼 초 맞네.
Nice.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면 다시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. 나랑 주고받고 하면. 걸렸다. 아, nice. No. 아이씨.
<laughs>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아씨.
아!
아.
그래요? 와, 씨. 야, 이꾸!
이것도 안 온노. <laughs>
아, 시간 없어서 그래야 되는데, 씨. 죄송해요. 아, 시간 없어서 그래야 돼.
백업.
삼수선다, 이거 삼수선다.
면상에서 점프했는데 사십칠이노. 똥개 아니노.
<laughs> 그것도 못 봤노. 아, 근데 아까 전에 왜 패스 그렇게 갔지?
우와.
탑 쪽으로 올라갈 때 패스. 이꾼 수비 잘하노. 누구지? 아, 가인이.
아, 픽이 없누.
아까 쏜 피 좀 써줘봐. 저기 제, 제 슈터야, 우리.
픽 터널로 솔리오프 볼 자수정 찍었는데 픽이 없누.
이거 안 쏜다. Nice. 어우, 피 걸렸다. 야, 스위치, 스위치. 이거 스위치, 스위치. 스위치. 다시, 다시 스위치. 다시, 이때다, 이때다. Nice. <laughs> 나빼. 아까비. 삼조선 내가. 와, 잘 쏘노.
나이스.
나한테 속았지? Nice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어, 안 쏜다. 속았다. 저 이제 안 해. 아, 씨. 안 줬어야지. 손 이번에도 안 들어가고 멍 때리고 있었고.
신기한 거 했노.
<laughs>
슈팅 파워.
<laughs> 슈팅 파이트.
자기 앞에 없으면 들어가야지. 또 픽 썰려고 또 거기서.
나이스, 나이스.
우와.
오른쪽 좀 봐주세요.
네, 보고 있어요, 보고 있어요.
확인. 체인지.
어?
와.
아, 스크린 때문에 견제 들어갔는데?
어. 그런 게 들어가네. 예, 이제 들어가네.
뭐야, 뭐야, 뭐야.
수비 잘하셨는데. 레드님 커팅이요? 아, 알고 있어. 나이스.
와우.
잘하노.
노비츠키.
이것이 동네 한 바퀴 돌파.
아우, 밀리노. 와! 아, 이제 앵클 걸려도 그린이 안 뜨네. <laughs> 미안. 아, 삼 조 쏠 줄 알았어. 나이스, 다행이다.
나이스.
와. 까비.
또 받고.
아, 이거는 패스 잘 됐다. 노비츠키 한번. 아,
아! 이게 그린이 안 뜨노.
까비. 아, 못 맞췄다, 못 맞췄다. <laughs> 노비 다시 나왔다. 늦었다. X 들어가고, 나이스. X nice. 아, 까비, 까비.
와!
아, 이거 리턴 주고 잘 들어가셨는데. 까비. 맞다, 이거. <laughs> 실하구만.
나이스.
나이스.
스틸 잘하노. 이것이 이십팔이지.
에이티 들어가지, 이거 그냥. 까비.
아. 화면이 계속 끊기는데, 이거? 밀리네.
아, 걸렸어.
아, 죄송해요. 아니, 내가 써야 되는데, 씨.
사 점 차.
아니, 저기 가려고 좀, 아!
야, 나 이쪽에 있지 말고 쏜 저쪽으로 좀 가. 저기 쟤 걸어줘, 쟤. 너비. 아, 처음에 씨, 계속 길 막아. 나이스. 나이스 리바. 슛, 슛. <laughs> 어? 와, 이거 파울 안 된다고?
독박고야? 어.
죄송해요. 아, 잘 막네, 저거. 어, 너무 잘 나왔다. 커디나는 줄 알았어. 들어가야지. 아하, 참. 또 들어가 나와.
나이스.
아! 아깝다. 까비. 맞아. 어허.
어.
이 들어가는 거지. <laughs> 레드님 컷. 아하. 저 조금이어가지고 저거 잘 뚫으셨을 것 같은데. 어? 어, 미안.
응?
어, 나 이거 페이크였는데, 씨.
왼쪽.
죄송해요. 페이커 나가.
<laughs>
<laughs> 아, 존나 웃긴다, 이번에. 이거 모션이. 안 돼! 막았지롱. 손, 손 들어. 아, 막았다. 나이스.
나이스 페이드웨이.
Fade away.
이번 거 좋았다.
어, 들어갔네.
오, 나 알고 있었는데. <laughs> 어, 좋은 게 들어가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오.
아, 다행이다. 체력 없었는데.
<laughs>
아.
다행이노. 아유, 겹치면 안 돼, 겹치면 안 돼.
나이스.
음, 한 건에 딱. 가쪽은 더. 불 들어왔노. 돌파 준다, 돌파 준다. 삼 점 쏴라. 나이스. <laughs> 너페요.
나이스.
불 들어왔으니까 삼 점 막을게요.
<clears throat>
<laughs> 돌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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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파해. 삼 점 맞겠다. 나이스. 오오. 까비, 까비, 까비. 아, 이거, 씨. 처음에 이거 좀 돌아가는 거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. 기도 메타. 와. 어? 아, 이거 왜 자꾸 이게 나가지? 제발.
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무슨 자주포 쏘는 것처럼 <laughs> 하늘로 던지네.
안 돼. 개새끼야. 겹쳤다, 겹쳤다. 다행이다.
불 꺼졌어요?
나이스. 나이스.
어, 나이스 더블 클러치.
Reverse, reverse.
더블 클러치 아니었어요, 방금?
더블 클러치 리버스.
Reverse.
막아야죠. 이래줬다, 이래줬다. 아, 까비.
아, 까비. 아, 까비. 어?
똥개!
에이.
아이. <laughs>
아, 잘 읽었는데. 아, 똥개.
변태 수비 저거, 씨.
변태라뇨, 정석이죠.
수비, 수비 실력과 차징 그, 그거는 별로 차이가 없나 봐? 막았다.
가로 민첩성이요.
아, 쏘리.
나이스 캐슛.
밀렸어, 밀렸어, 밀렸어.
아, 뭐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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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미, 너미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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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나이스 컷.
자, 나, 나, 나.
자리를 못 찾고 있노.
나, 나 비었다.
여기, 여기, 여기.
공을 못 잡는 쓰레기 캐릭터 내꺼.
나이스.
어, 뭐야?
나 비었잖아.
아, 눌렀는데 호흡적 됐었잖아요.
끝났어? 아, 수고했어요.